오늘도 새벽 3시에 잠에서 깨셨습니까? 화장실에 갔지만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소변 줄기 때문에 한숨만 쉬고 돌아오셨나요? 많은 분들이 이걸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틀렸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전립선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입니다. 지금 이 신호를 무시하면 당신의 남성성은 영영 회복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비싼 영양제도 수술도 필요 없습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 실리블랜드 클리니크과 대한비뇨의학회가 인정한 이 운동을 하루 딱 5분만 투자하세요. 70대 전립선을 20대처럼 쌩쌩하게 되살리는 기적. 지금 침대 위에서 바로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솔루션 공개에 앞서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활력 있게 바꿀 것이라 확신합니다. 더 많은 대한민국 중년 남성들이 이 사실을 알 수 있도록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의학박사 박건호입니다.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50대, 60대 환자분들의 표정은 대부분 어둡습니다. 밤새 화장실을 들락거리느라 잠을 못 잤고 부부관계도 예전 같지 않다며 고개를 떨구십니다. 여러분, 이건 비단 한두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최근 통계 데이터를 살펴보면 전립선 비대증으로 병원을 찾은 한국 남성 환자 수가 2021년 기준 이미 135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불과 10년 전과 비교했을 때 무려 50% 가까이 폭증한 수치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40대 환자 증가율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 전립선 문제는 노인들의 질병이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남성이 직면한 현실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남성들이 큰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소변이 약해지고 잔뇨감이 생기면 무조건 전립선 약부터 처방받으려 하거나 인터넷에서 좋다는 쏘팔메토 같은 영양제만 검색합니다. 물론 약물 치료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약은 부어오른 전립선 크기를 줄여주거나 요도 긴장을 풀어주는 역할을 할 뿐 소변을 밀어내는 힘 자체를 길러주지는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약을 먹어도 시원함을 느끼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우리 몸의 구조를 건축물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전립선과 방광은 골반이라는 거대한 그릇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바닥을 단단하게 받치고 있는 근육이 바로 골반저근 pelvic floor muscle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이 근육이 방광경부와 요도를 마치 해먹처럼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운동 부족이 지속되면 이 해먹이 늘어지고 찢어집니다. 바닥이 무너지니 전립선과 방광이 아래로 처지게 되고 요도가 눌리면서 소변길이 막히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이 겪고 있는 빈뇨, 야간뇨, 세뇨 증상은 단순한 전립선의 문제가 아니라 전립선을 받치는 근육의 붕괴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이 골반저근은 단순히 배설 기능만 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성에게 있어 이 근육, 특히 구해면체근, bulbospongiosus muscle, 음경의 뿌리를 감싸고 있어 발기 시 혈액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꽉 잡아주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따라서 골반저근이 약해지면 소변 줄기만 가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남성적인 힘과 지속력도 함께 소멸하게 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비뇨의학과에 와서 "선생님, 요즘 통 힘을 못 씁니다" 라고 호소하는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해답은 명확합니다. 늘어진 해먹을 다시 팽팽하게 당겨 올려야 합니다. 약으로 근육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오직 올바른 자극과 훈련만이 무너진 골반 하부를 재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매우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잘못된 방식으로 힘을 주면 오히려 복압이 상승하여 전립선을 더 짓누르고 방광을 자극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검증되지 않은 케겔 운동법을 맹신하다가 병세가 악화되어 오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의사로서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의학적으로 안전하면서도 가장 효과적으로 이 근육을 강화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미국 비뇨기과 협회 AUA 가이드라인을 기반으로 한국인의 체형에 맞게 최적화한 3단계 프로세스입니다. 미국 비뇨기과 협회뿐만 아니라 대한배뇨장애 요실금학회 외에서도 강조하는 첫 번째 원칙은 운동이 아니라 인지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의욕이 앞선 나머지 헬스장에서 덤벨을 들듯이 무작정 힘을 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대퇴근이나 둥은 같은 겉근육만 키우는 노동일 뿐입니다. 우리가 타격해야 할 골반저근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속근육입니다. 정확한 위치를 찾기 위해 가장 쉬운 방법은 소변을 보다가 중간에 끊어보는 것입니다. 소변 줄기가 멈추는 그 순간 항문과 음낭 사이인 회음부 안쪽에서 묵직하게 당겨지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바로 그 느낌입니다. 그곳이 우리가 살려야 할 요도 괄약근과 구부해면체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금기사항이 있습니다. 소변을 끊는 행위는 오직 근육의 위치를 찾을 때만 테스트용으로 한두 번 시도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소변을 볼 때마다 습관적으로 이 행동을 반복하면 방광 내 압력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져 소변이 역류하거나 방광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심할 경우 배뇨 반사 기능 자체가 고장날 수 있으니 위치만 확인했다면 화장실 밖에서 훈련해야 합니다. 자, 이제 위치를 알았으니 본격적으로 힘을 줘볼까요? 그런데 여기서 10명 중 7명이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가 발생합니다. 바로 복압과의 싸움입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에게 케겔 운동을 시켜보면 얼굴이 빨개질 정도로 배에 힘을 주거나 숨을 꾹 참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이것은 의학적으로 발살바 효과, Valsalva maneuver를 유발합니다. 숨을 참고 배에 힘을 주면 복강 내 압력이 급격히 상승하는데 이 압력은 풍선을 누르는 것처럼 장기들을 아래쪽으로 밀어내게 됩니다. 결국 전립선과 방광을 들어 올려야 할 운동이 오히려 위에서 아래로 짓누르는 파괴 행위가 되는 셈입니다. 전립선 건강을 위해 시작한 운동이 되레 탈장이나 치질, 그리고 전립선 하수를 가속화시키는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하일 따라서 올바른 케겔 운동의 핵심은 분리입니다. 엉덩이, 허벅지, 그리고 아랫배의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오직 골반 밑바닥 근육만 독립적으로 수축시켜야 합니다. 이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신경은 인접한 근육들을 함께 쓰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가진단을 위해 지금 거울 앞에 서보십시오. 그리고 케겔 운동을 해보세요. 만약 엉덩이가 들썩거리거나 허벅지 근육이 단단해지거나 배꼽이 움직인다면 틀렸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런 변화 없이 오직 본인만이 느낄 수 있는 은밀한 수축이어야 합니다. 마치 1층에 있는 엘리베이터가 문을 닫고 5층까지 조용히 올라가는 느낌, 혹은 거북이가 위험을 감지하고 머리를 등껍질 속으로 쏙 집어넣는 느낌과 비슷합니다. 남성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조금 더 직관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립선을 망가뜨리는 첫 번째 주범은 바로 술입니다. 알코올은 체내에 들어오면 전립선 조직을 충혈시켜 퉁퉁 붓게 만듭니다. 이미 비대해진 전립선에 술을 붓는 것은 꽉 막힌 하수구에 기름을 붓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특히 맥주는 그 자체로 이뇨작용을 촉진하기 때문에 최악의 선택입니다. 두 번째는 한국인들이 물처럼 마시는 카페인입니다. 커피, 녹차, 탄산음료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방광 점막을 직접적으로 자극합니다. 방광이 예민해지면 소변이 조금만 차도 급하게 화장실을 찾게 되는 절박뇨 증상이 심해집니다. 오후 3시 이후에는 디카페인으로 바꾸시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맵고 짠 자극적인 음식입니다. 캡사이신 성분은 대사 과정에서 전립선과 요도를 자극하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매운 떡볶이나 짬뽕으로 푸는 습관이 있다면 죄송하지만 전립선 건강은 포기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익힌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붉은 색소인 라이코펜은 전립선암 발병률을 낮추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생으로 먹는 것보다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 먹을 때 체내 흡수율이 5배 이상 높아진다는 점을 꼭 기억하십시오. 여기에 아연이 풍부한 굴이나 호박씨를 곁들인다면 금상첨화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운 3단계 케겔 운동을 아침, 점심, 저녁으로 실천하고 술과 카페인을 줄이며 토마토를 챙겨 먹는 삶. 이것이 바로 100세 시대 남성 건강의 바이블입니다. 어떤 분들은 나이가 70인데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냐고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근육은 나이를 차별하지 않습니다. 80세 노인도 훈련하면 근육이 붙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는 지금이 남은 인생에서 가장 빠른 날입니다. 하루 5분, 이 작은 습관이 당신의 수면의 질을 바꾸고 여행의 즐거움을 되찾아주며 무엇보다 남자로서의 잃어버린 자존감을 회복시켜줄 것입니다.
약봉지에 의존하는 삶에서 벗어나 스스로 내 몸을 컨트롤하는 주체적인 삶을 사십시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친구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가치가 커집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비뇨의학과 전문의로서 여러분의 남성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의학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의학박사 박건호였습니다. 여러분의 시원하고 활기찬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차가운 물에 들어갔을 때 음낭이 몸쪽으로 쪼그라들어 붙는 느낌, 바로 그 수축감을 의도적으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대로 힘을 주면 고환이 살짝 위로 당겨 올라가는 것이 눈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비뇨의학과 연구팀의 자료에 따르면 구두 설명만 듣고 케겔 운동을 정확하게 수행한 환자는 30% 미만이었습니다. 그만큼 감을 잡기 어려운 운동입니다. 하지만 한 번 감을 잡으면 그때부터는 밥을 먹거나 운전을 할 때도 전립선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정확한 타겟 근육을 찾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도 알았습니다. 그럼 이제 실전입니다. 제가 개발한 3단계 PRO 루틴을 통해 누워서 시작하여 최종적으로는 일상생활 속에서 무의식적으로 전립선을 단련하는 단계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 처방하는 루틴의 첫 번째 단계는 바로 P 포지션, 즉 와위, 누운 자세 훈련입니다. 초보자가 가장 먼저 침대 위에서 시작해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중력의 영향을 최소화하여 오직 골반저근의 움직임에만 100% 집중할 수 있는 유일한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편안하게 천장을 보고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세우고 발바닥을 바닥에 붙이십시오. 온몸에 힘을 뺍니다. 그리고 아까 찾았던 요도와 항문 사이의 그 근육을 천천히 조여봅니다. 이때 숫자를 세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5초간 지그시 힘을 주어 수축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과정이 남았습니다. 바로 이완입니다. 힘을 준 만큼 반드시 5초간 완전히 힘을 풀어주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조이는 것에만 집착하는데 근육은 수축과 이완이 반복될 때만 강화됩니다. 만약 쉬지 않고 계속 조이기만 하면 골반 근육이 과긴장 상태, A hypertonicity가 되어 오히려 골반 통증이나 빈뇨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5초 수축, 5초 휴식을 1세트로 하여 한 번에 10회 반복하십시오. 이것이 1단계 기본기입니다. 2주 정도 꾸준히 하여 누워서 하는 것이 익숙해졌다면 이제 두 번째 단계인 RR Resistance, 즉 좌위 앉은 자세 훈련으로 넘어갑니다. 현대 남성들은 하루 대부분을 의자에서 보냅니다. 전립선이 가장 압박받는 이 시간이 역설적으로 훈련하기 가장 좋은 골든타임입니다. 사무실 의자나 운전석에 앉아 허리를 곧게 펴십시오. 구부정한 자세는 복부 압력을 높이니 피해야 합니다. 이제 상상을 더해봅니다. 당신의 회음부 아래에 작은 콩알이 하나 놓여 있고 그 콩알을 괄약근으로 집어 몸통 안쪽 깊숙이 빨아들인다고 상상하십시오. 마치 1층에 있던 엘리베이터가 5층까지 올라가는 느낌으로 근육을 수직으로 당겨 올립니다. 이때 호흡은 절대 멈추면 안 됩니다. 코로 자연스럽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으며 오직 아랫도리만 움직여야 합니다. 옆자리의 동료가 당신이 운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해야 정답입니다. 이 단계는 중력을 거스르며 근육을 위로 끌어올려야 하므로 1단계보다 훨씬 강한 자극이 전립선 주변부로 전달됩니다. 업무 중에 생각날 때마다 수시로 진행해 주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O, Operation, 바로 입위 선 자세 훈련입니다. 이것은 실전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 때 혹은 기침을 할 때 소변이 새는 것을 막아주는 최종 방어선을 구축하는 단계입니다. 양치질을 하거나 설거지를 할 때 발뒤꿈치를 아주 살짝 들면서 엉덩이가 아닌 요도 괄약근을 강하게 조입니다. 서 있는 상태에서는 중력이 장기들을 아래로 강하게 밀어내기 때문에 이를 버티며 근육을 조이는 것은 최고의 고강도 훈련이 됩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 마이오 클리닉의 재활 프로토콜에 따르면 이 3단계 루틴을 하루에 최소 3세트, 총 3040회 수행했을 때 약 3개월 후부터 유의미한 배뇨 증상 개선 효과가 더 환산 효과가 나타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좋은 운동도 과유불급입니다. 빨리 효과를 보겠다고 하루에 수백 번씩 힘을 주거나 소변이 마려울 때 억지로 참아가며 운동을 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이는 방광 기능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또한 전립선염 prostatitis로 인해 이미 골반 통증이 심한 급성기 환자분들은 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의 과도한 자극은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평소 생활 습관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 하나가 지금껏 공들여 쌓은 전립선 근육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많은 남성들이 화장실에서 스마트폰을 보며 10분 이상 변기에 앉아 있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항문과 골반저근을 밑으로 빠지게 만드는 최악의 습관입니다. 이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운동 효과는 반토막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70대까지 강한 남성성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손에 넣었습니다. 하지만 이 무기를 녹슬게 만드는 천적들이 여러분의 식탁 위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운동을 열심히 해도 이것을 먹으면 전립선은 비명을 지릅니다.